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올리브영에서 제가 잘 쓰고 있는 추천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올리브영에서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은 아이템들을 몇 가지 선물 받기도 했고요. 제가 평소에 잘 쓰는 아이템들도 이렇게 오늘드림으로 시켜서 다시 구매해서 가지고 오기도 했어요. 오늘드림 진짜 엄청 빨리 오더라고요. 좋았어요. 신세계. 오늘 뭐부터 보여드릴까 하다가 제가 여름에는 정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모공 관리거든요. 여름엔 더워가지고 피부에 열감이 오르면 모공이 열리기가 쉽고 그거를 제대로 관리를 안 해주면은 피부 탄력이랑 처짐에 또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름에는 어떤 방법으로 생활 속에서 모공 관리를 하는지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 올리브영 추천템은 아임프롬 비트 리프레시 패드예요. 레드비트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패드인데요. 이거는 닥토용이 아니라 이렇게 팩으로 올려두기 되게 좋은 패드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패드가 매끈하면서도 꽤 도톰해가지고 수분을 잔뜩 머금고 있거든요. 크기도 커가지고 이렇게 탁 붙여놓고 밤이나 아침에 드라이할 때 많이 쓰고 있어요. 이게 진짜 사용하다 보면 에센스가 뚝뚝 흐를 정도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피부에 열감 내려주기 딱 좋아요. 이게 또 잘 찢어져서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양볼에다가 해도 좋고 여러모로 진짜 마음에 드는 팩이에요. 아깝다. 이렇게 끈적이지 않고 산뜻한 그런 제형이어서 쓰기 좋습니다. 두 번째 추천템은요, 바로 또 팩입니다. 이거는 린제이 모델링 팩 티트리예요. 이건 제가 진짜 몇 년 전부터 뭐 얼마나 많이 썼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쓰고 있는 건데요. 모델링 팩이 얼굴에 열감 내리는 거엔 정말 일 등이거든요. 그리고 초반 몇 번에는 당연히 사용하기가 어렵긴 한데 손에 익으면은 진짜 눈 감고도 하거든요.
저는 모델링 팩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일 일 일 팩을 하고 있어요. 시트팩보다 훨씬 덜 자극적이어서 피부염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팩이거든요. 그리고 가성비가 이제 가루로 된 걸 개어서 쓰는 거기 때문에 가성비도 진짜 너무 좋아요. 여름에는 얼굴에 열이 매일 오르잖아요. 이렇게 뜯어서 보면은 모델링 팩 안쪽 이렇게 뜨끈뜨끈해요. 그러니까 열감을 다 얘가 빼주는 거잖아요. 그런 걸 느끼고 보면은 중독이 돼서 매일매일 쓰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꼭, 꼭 여름엔 꼭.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초 제품인데요. 이니스프리 비타씨 그린티 엔자임 잡티 토닝 세럼. 이거 요즘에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 올리브영에서 꼭 사야 되는 잡티 미백 앰플인데요. 잡티와 필링을 한 번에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이게 제형은 이렇게 수분감이 가득한 산뜻한 제형이에요. 유분감은 거의 없고 수분감 위주로 가볍게 바를 수 있어요. 이름부터 잡티 토닝 세럼인데 새로 생긴 붉은 잡티들을 잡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비타민씨 제품들은 자칫하면 되게 자극적이고 낮에는 못 바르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극 걱정이 없고 또 낮에 발라도 되는 그런 비타민씨 제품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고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올리브영에서도 구매 가능하지만 이니스프리 온오프 매장에서 모두 구매 가능한 제품이에요. 벌써 네 번째네요. 네 번째 제품은요, 바로 요 토코보 바이오 워터리 선크림이에요. 제가 또 여름에 미친 듯이 돌아다니는 사람 플러스 안티에이징에 진심인 사람으로서 선크림을 정말 많이 써보고 사랑하는데요. 이게 항상 올리브영 그 선 케어 라인 보면은 순위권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했던 제품인데 드디어 써봤습니다. 근데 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사용해보니까 정말 수분 세럼 느낌? 아예 기초 제품 느낌이 날 정도로 바르지 않은 것 같은 선크림이에요. 이렇게 watery한 제형인데 바르자마자 수분감이 느껴지고 금세 스며들어요. 이게 화장 잘먹 선크림으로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왜인지 알겠어요. 이제 밀리지도 않고 유분감도 없어서 베이스가 딱 밀착되게 도와줘요. 자외선 차단 지수도 되게 높고 비건 선크림이어가지고 솔직히 흠잡을 데가 없는 선크림이에요. 지금 올리브영에서 단독으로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셔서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뜬금없지만 식품입니다. 이거는 기분전환 오리지널인데요. 붓기 빼는 환이에요. 이렇게 비트, 호박, 모링가가 들어가 있는 식품입니다. 이렇게 환으로 한 열한 포 들어가 있어요. 근데 가격은 만 사천 원? 네. 뭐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 붓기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뭐 시간이 늦었거나 뭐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는 일정이어가지고 운동을 할 수 없는 경우, 그럴 때 먹기 딱 좋아요. 저 어제도 밤 늦게까지 치킨을 먹다가 그래 이거라도 먹고 자야지 하고 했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붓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저한테는 잘 맞는 제품이에요. 어, 이게 저처럼 뭐 과식한 다음에 밤에 먹고 자도 되고 아니면 아침에 준비할 때 물과 함께 음용해도 되는 제품인데, 어, 제가 붓기 빼려고 막 코코넛 워터도 많이 마시고 뭐 녹차 레몬티? 뭐 그것도 마셔보고 별별별 귀찮은 일들을 많이 했는데 이게 가장 간단하고 효과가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그 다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토니모리 게디 틴트 워터풀 버터 틴트예요. 이것도 제 영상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바르면은 정말 입술에 블러칠한 것처럼 뽀송하고 매끈하게 표현이 돼요. 제가 입술도 되게 건조해가지고 사실 매트 제형인 거를 안 쓴 지가 꽤 됐거든요. 근데 이거는 시어버터가 들어가 있어서 주름을 메꿔주고 겉은 뽀송한데 안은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이게 출시되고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번에 여름 맞이 화사한 컬러 두 가지가 이렇게 추가가 됐다고 해요. 저도 지금 사용한 컬러가 요건데요. 요거는 육 호 피치롤 컬러예요. 요 피치롤 컬러는요, 이렇게 요런 차분한 피치 컬러여서 베이스로 사용해도 좋고 저처럼 단독으로 사용해도 이쁜 컬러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애플팝 컬러는요, 이건 좀 맑은 레드 느낌의 색상인데요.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화사한 레드 컬러여서 여름에 쓰기 이쁜 컬러예요. 이것도 지금 올리브영에서 세일하고 있다고 하니까 같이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거 다슈 오리지널 슈퍼 매트 왁스. 남자용이라고 써있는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제가 쓰면 되는 거지. 요렇게 밤 타입으로 되어 있는 왁스예요. 이거 조금 해가지고 파우치에 쏙 넣고 다니기 좋거든요. 언제 사용하느냐 하면은 저는 잔머리가 좀 많아가지고 밖에서 잔머리가 너무 신경 쓰일 때 만져주거나 아니면 오늘처럼 좀 깻잎머리가 하고 싶다 하면은 스크류 브러쉬 이렇게 묻혀가지고 슥슥슥슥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매트 타입이어서 머리가 떡진 것처럼 표현이 안 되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고 가격도 이게 사천오백 원인가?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도 좋고 이리저리 쓰임새가 많아서 추천하는 아이입니다. 뭐 다른 분들 보면은 요걸로 막 눈썹 결도 살리고 하시더라고요. 어, 이거는 진짜 무난무난하게 올리브영에서 하나씩은 구매하셔야 되는 아이템. 그리고 그 다음엔 요즘에 진짜 핫한 제품이죠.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정말 코렉터 하고 안 하고의 안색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저는 특히 더샘에서 나온 이 요 연어 색깔 컬러가 저한테 가장 잘 맞더라고요. 제가 이십이 호 정도 되는 피부톤인데 딱 너무 어둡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게 나와서 다크서클용으로 정말 매일 쓰고 있어요. 이 일 호 코렉트 베이지는요, 피치색, 그린색, 베이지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한 가지 제품으로 완성도 있는 베이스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열감으로 부드럽게 melting되는 밀도 높은 밤 타입의 텍스처고요. 얇게 밀착돼서 피부 결점을 촘촘하게 커버해줘요. 요즘에 진짜 매일매일 쓰고 있는 데일리 컨실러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엔 되게 또 뜬금없는 추천템인데 이 화이트나우입니다. 치아 미백제예요. 제가 이거는 효과가 정말 좋아서 한 번 사용할 때 원 플러스 원으로 사서 두 통을 씁니다. 이 한 통에 총 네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생겨서 아랫니, 윗니에 붙여주는 건데요. 이게 하루에 두 시간 정도 붙이라고 써 있는데 저는 좀 말을 안 들어서 붙이고 사실 자요. 그렇게 쓰면은 좀 솔직히 안 되긴 하는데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총 두 팩을 쓰는 거니까 팔 일을 관리하는 거잖아요. 근데 매일매일 쓰기엔 또 치아에 부담이 될까봐 뭐 격일로 관리해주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그렇게 관리를 해주면 눈에 띄게 치아 색상이 환해져 있어요. 이거는 원 플러스 원일 때 꼭 챙겨주세요. 여러분, 그 다음은 향수입니다. 애프터블로우 오드 퍼퓸 파우더리 로즈 향이에요. 올리브영에 입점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이고요. 삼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어요. 저는 이 파우더리 로즈 색상으로 선택을 했는데요. 은은한 파우더 향에 산뜻한 플로럴 향이 더해져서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는 파우더 향이에요. 제가 사실 비누 향을 엄청 좋아하진 않는데 이건 유니크한 조합이어가지고 니치 향수 느낌이 나더라고요. 데일리로 쓰기 좋은 향이에요. 이야! 손목에 뿌리고 톡톡톡 해주는 방법이 향이 가장 좋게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향이 아니거든요. 무겁지 않고 산뜻한 파우더 향이어서 패키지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선물용으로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클렌징 제품입니다. 짜잔. 일리윤 세라마이디 더마 육십 클렌징 워터폼. 여러분, 일리윤 제품력이 진짜 좋잖아요. 이것도 민감성 피부나 트러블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 세정력까지 좋아요. 이제 메이크업 지울 때 이 차 세안, 삼 차 세안까지 하면 자극이 큰데 이거는 한 번에 싹 지워줘서 자극 걱정도 없고 또 귀차니즘 심한 사람들한테 딱 맞는 그런 클렌징 제품이더라고요. 일반 클렌징 폼보다 묽은 제형이라 피부 롤링할 때 자극도 줄여주고 삼 초 만에 빠르게 거품이 만들어줘서 부드럽게 화장을 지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거 사용할 때 얼굴에 물 몇 번 끼얹고 바로 롤링해서 사용을 해주는데 사용 후에 잔여감도 없고 미끌거리지도 않아서 상쾌하게 쓰고 있어요. 자극 없는 클렌징 제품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요, 피부에 집착하는 제가 또 열심히 사용하는 요 트러블 패치입니다. 이거는 니들 패치인데요. 어떤 거냐면 저는 가끔 올라올 때 화농성으로 올라오거든요. 또 그렇게 올라오는 트러블들은 초기에 잠재워줘야 되기 때문에 피부과 갈 수 없는 상황일 때, 뭐 그럴 때 잠재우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제가 다른 니들 패치도 써봤는데 가끔 어떤 거는 그 니들이 뗄 때 같이 안 떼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땐 또 일이 복잡해지거든요. 얘는 그럴 걱정도 없고 트러블도 되게 잘 잠재워줘가지고 집에 꼭 구비해놓는 아이템이에요.
일단 구성은 이렇게 스킨 클렌저랑 이 니들 패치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티트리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라 이제 패치 붙이기 전에 쓱쓱 닦아주고 패치를 붙여주는 건데요. 이렇게 미세 돌기가 있는 패치여서 피부에 꾹 눌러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가격이 좀 사악하긴 한데 음, 세일일 때 노려서 쟁여가지고 중요한 날만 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사용하는 아이템이에요. 여러분 마지막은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워글래스의 촉촉 립 이겁니다. 솔직히 정말 가성비 극악, 진짜 극악. 그런데 너무 예뻐요. 광택감이 진짜 장난 아니게 아, 가격값 한다 싶을 정도로 예쁘거든요. 돌려가지고 쓰는 건데 이게 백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쓸 만큼만, 이만큼만. 음. 이렇게 부드럽게 녹아요. 완전 탕후루 립. 그리고 이게 바르면은 이게 화해지면서 플럼핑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르고 좀 지나면 더 입술 표현이 예뻐져요. 지금도 약간 화해지는 중. 이거 루시드 컬러는 봄웜 라이트 컬러라고 해요. 그래서 소프트 코랄 계열의 색상인데 이렇게 단독으로 데일리로 바르기에도 좋고 저는 가끔은 채도 낮은 틴트를 한번 깔고 사용하기도 해요. 올리브영에도 얼마 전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추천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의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이었고요. 다음엔 좀 더 다양하게 저의 애정템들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